그 우리 땡스님들 중에 나는 꼭 헬스클럽 가서 운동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분들 계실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 소독 티슈 있어요. <clears throat> 물티슈처럼 뽑아 쓰는 소독 티슈를 좀 갖고 다니셔서 헬스클럽 가서 본인들 운동하는, 땡스님들 운동하는 이런 장비 있죠. 이렇게 한번 닦고 운동하세요. 어, 아무래도 뭐 안전은 백 번, 천 번 강조해도 예, 기구만큼만 그런 게 팔아요. 소독 티슈 파니까 내가 예를 들어 레커를 할 거다. 그럼 이렇게 누워서 하는 건데 그러다 보면 여기 이렇게 가깝잖아요. 그럼 아무래도 마스크를 써도 불안하잖아. 그러면 그 소독 티슈 뽑아서 이렇게 다 이렇게 한번 닦고 손잡이 같은 데 닦고 그 다음에 운동하세요. 물론 스포츠센터 가시면 헬스클럽 가면 거기 직원들이 제가 얼마 전에 갔더니 거짓말 좀 못하면 십 분에 한 번씩 닦더라. 십 분에 한 번씩. 그러니까 안전하게는 다 이렇게 청소하시는데 괜히 만약에 좀 불안하시다 이런 분들 계시면 그 소독 티슈 갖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닦으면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땡하, 안녕하세요. 땡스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트레이너 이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아, 운동 열심히 다 하고 계십니까? 일단 수인이 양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인증샷 보냈죠? 내가 확인할 거예요.
네.
아, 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 자신이 없어. 우리 성원군은 마산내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효린이 형은 운동 좀 열심히 했어요?
네, 저도 조문조문 하긴 했는데. <laughs>
아, 이게 문제네. 아마 헬린이 땡스님들도 그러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 세 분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자, 헬린이 땡스님들을 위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시 전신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시작합니다. 자, 가슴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운동이요. 이 가슴도 세 부위로 나뉘어요. 윗가슴, 중간 가슴, 아랫가슴. 그래서 지난번에는 전체적인 운동을 한 거고 이번에는 윗가슴 운동을 좀 할게요. 전체적인 가슴 운동 일 번이고 이 번은 윗가슴이에요. 왜냐면 윗가슴 운동을 해야 가슴이 up되면서 좋구나, 이쁘구나 이걸 느낌을 받으려면 윗가슴 운동을 해줘야 돼요. 이런 스미스 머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안정성을 좀 갖춘 스미스라는 사람이 개발을 했나 봐. 어, 진짜. 그래서 스미스 머신이라고 하나 봐요. 이 의자가 다 어, 조정이 되게 돼 있거든요. 헬스클럽에 가시면. 그러면 사십오 도는 너무 높고 한 삼십 도 정도 올립니다. 어, 이렇게 보면 두 칸 정도 올리면 될 것 같아. 자, 하나, 둘.
이거는 너무 높아요. 이게 높으면 어떻게 되냐면 가슴보다 어깨 힘이 더 들어가요. 한 여러분들은 두 칸 한 삼십 도 정도로 운동을 하십니다. 똑같아요. 이건 뭐 여러분들 제일 어떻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제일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하는 행동 아니에요? 그냥 미는 거잖아, 미는 거. 근데 우리가 헬스 웨이트 할 때는 자세하고 호흡이 중요하다 그랬죠? 자, 후, 후. 이십 개를 할 수 있는 무게니까 알아서 성훈군은 제가 생각하기에 한 뭐 한 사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정도 하면 이십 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팔목은 일직선. 팔목이 일직선이 돼야 돼요. 팔목이 이렇게 꺾이면 안 됩니다. 자, 일직선. 좋아요. 후, 호흡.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너무 좋아요. 하나, 둘, 하나. 오케이. 다음, 우리 수인이. 이게 처음 해보죠?
네.
어. 자, 머리 조심하고 늘 누울 때 머리 조심. 이 인클라, 이 스미스 머신이든 뭐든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장비 앞에서는 천천히 주변을 좀 살펴보고 해야 돼요. 자, 돌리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팔목이 지금 너무 꺾였죠? 그렇지. 일직선이 되게 잡고. 어. 자, 이대로 하면 다시 걸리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돌려야 돼. 어. 자, 호흡하면서 내립니다. 천천히. 후, 좋아. 자세 좋아. 후. 조금 더 깊게 내려갈게요. 혹시 어깨가 아프거나 그런 데는 없죠?
네.
좋아요. 하나, 둘, 하나. 지난번이랑 너무 다른데? 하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좋습니다. 자, 내려놓을 때 조심히 딱 돌려서 딱 걸고 내려오는 거예요. 자, 다음은 등 운동. 어, 지난번에 했던 lat pulldown은 등을 전체적으로 넓게 만들어주는 운동이라고 하면, 근데 이거는 여기를 두껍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등 근육을 두껍게. 그래서 아마 보셨을 거예요. 어. 자, 이 상태에서 근데 뭐 이렇게 누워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계신데, 내가 해본 결과에 의하면 구십 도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구십 도로 하는 게 제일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후 당기는데 이걸 이렇게 당길 필요는 없어요. 이건 뭐냐면 허리 운동하고 다리 운동이야. 후, 등만. 후. 자, 이게 움직임이 없죠. 그래서 순전히 등만 집중. 이걸 이렇게 반동을 이용하지 않고 등만.
후. 아, 헬스클럽 가면 이 장비 다 있잖아요. 근데 이 길이가 여기는 약간 남자 다리 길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인양은 여기다 다리를 놓습니다. 자, 이게 기본 자세예요. 이게 기본 자세. 구십 도, 구십 도. 이래야 허리가 무리해도 안 가고 등 운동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성 땡스님들 같은 경우에 등살 많으신 분들은 이 운동하면은 등살을 빼는데 효과적입니다. 먼저 호흡을 들이마시고 당기면서 후 뱉습니다. 좋아요. 팔꿈치는 되도록 붙여주는 게 뭐 좋아요. 팔꿈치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라 되도록이면 몸에 붙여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더 집중이 더 잘 돼요. 들이마시고 하나, 견갑골 붙여준다고 생각하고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됐어요. 자, 쭉 늘어뜨리고 됐어요. 다음은 우리 효린이. 효린 양처럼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이 등 운동을 한다고 해서 앞뒤로 너무 이렇게 하다 보면 허리에 무리가 가요. 그래서 허리는 단단하게 딱 고정시킨 다음에 only 등으로만, only 등으로만 당깁니다. 지금 이게 너무 올라왔어요. 자연스럽게. 그렇지. 그냥 자연스럽게 당겨. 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쭉 내립니다. 자, 이 운동을 하시면 의학적이진 않아요. 제 경험인데 키가 일, 이 센티미터가 더 커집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 등 운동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등 운동을 안 하시고 대부분 우리 이런 거북목들 있죠. 등 이렇게 굽은 분들 있잖아. 이런 분들은 등 운동을 꼭 하셔야 돼요. 그러면 등 맨날 이렇게 생활하시다가 등 운동을 하면 이게 펴져요. 이게 펴지게 돼 있어. 자세가 교정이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센티미터가 커집니다. 진짜예요. 그래서 본인이 거북목이다, 본인이 좀 등이 굽었다, 이런 분들은 이 등 운동을 꼭 하셔야 돼요. 아, 헬스클럽 가면은 너무 많이 보신 그런 장비입니다. 레그 익스텐션이나 레그 컬을 할 거예요. 하체 운동인데 대부분 비슷해요. 레그 익스텐션에 앉으시면 먼저 등받이 조절하시고 간격 조절하시고 발목, 발목 길이 조정하시고 운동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게 어디 운동되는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전 뭐 하체가 제가 너무 약해서 무릎 수술을 해서 뭐, 뭐 나올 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이게 보여드려야 어떤 데가 운동이 되는지 보실 것 같아서. 여기는 대퇴 사두라고 합니다. 대퇴 사두. 근데 이 운동을 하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요 앞부분하고 대퇴 사두가 운동이 같이 되면서 이렇게 구분이 생겨요. 구분이 보이니? 보, 보이냐?
잘 보입니다.
잘 보이니? 난 뭐 모르겠다. 아무튼 이 운동을 하는, 죄송합니다. 내가 무릎 수술만 안 했으면 멋지, 제가 하체가 좋았는데. 아, 이 앞에 근육과 전체적으로 대퇴사두가 운동이 되지만 갈라지는 어떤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인데, 참고로 어, 무릎이 안 좋은 분들, 저는 레그 익스텐션을 많이 합니다. 이게 재활로 많이 쓰여. 이게 무릎 수술한 분들이 재활할 때 이 운동을 많이 합니다. 무릎 관절 주변에 근육이 없어지면 무릎이 아파요. 허리가 아픈 분들도 등 근육이 쇠퇴하면 허리가 아파져요. 그래서 이 웨이트는 꼭 하셔야 된다. 호흡은 똑같습니다. 들이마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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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나, 둘, 하나. 자, 등받이부터 여러분들 조정하시고.
어, 네, 좋아요.
어때? 오케이. 그 다음에 간격. 자, 이거를 저는 타이트하게. 자, 발목 위치는 어때요?
괜찮아요.
아니면 더도 있어. 뭐가 좋아?
아까 처음에.
아까? 처음에? 오케이. 자, 이렇게 조정한 다음에 운동하시는 겁니다. 근데 무게 확인. 너무 무겁죠? 제일 가벼운 걸로 해볼게요. 자, 호흡 들이마시고 뱉으면서 차. 쭉. 자, 손잡이. 손은 손잡이 오른쪽 왼쪽에 있어요. 딱 잡고 허리는 펴고 가슴은 내밀고. 자, 들이마시고 후. 근데 자, 이거는 가벼워서 그랬던 거예요. 가벼워서. 가벼워서 그랬던 거이지만 마지막에 찰 때 공 차듯이 차는 게 아니에요. 느낌으로 찬다고 생각하지만 마지막에 올라올 때 조금 지그시. 왜냐면 이거를 너무 빵빵 차면 또 무릎이 다쳐요. 하나, 둘, 과감하게. 하나, 둘, 과감하게. 멈출 때 좀 지그시. 빵 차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지그시. 그래야 무릎에 무리가 없습니다. 자, 해볼게요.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수인이가 조금 뭐 댄스 강사 같네. 아, 이제 됐어, 됐어. 수인이가 적응했어요, 이제. 그렇지. 자, 다음은 이 다리 중에서, 아, 이거 또, 또 벗네. <laughs> 내가 이 다리가 약한데, 다리 중에서 아까 이거 대퇴 사두라고 했잖아요. 여기 대퇴 이두. 이 대퇴 이두를 운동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두가 또 다른 데 한 군데 더 있죠?
팔이요.
그렇지. 이두지. 이 접히는데 이 안에 있으면 이두야. 아. 접히는데 이 안에 있으면 이두야. 아주 쉬워. 이거는 대퇴 대신 다리니까 대퇴 이두입니다. 대퇴 이두를 운동하는 그런 레그 컬이에요. 한쪽만. 자, 이렇게 누워서 하는 거죠. 누워서. 누워서 하는데 무릎이 요 의자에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왜냐면 올라가면 어, 이게 지렛대 역할을 해서 효과적이지 않아. 무릎이 약간 밖으로 빠지게.
약간 이 어, 시트 밖으로 빠지게 합니다. 고개는 조금 드는 게 편안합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후 과감하게 차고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그대로 눕고 그대로 누워. 어, 그 다음에 손 잡고 허리 괜찮아? 음, 손 잡고 자, 호흡 들이마시는 상태에서 차고 하나. 근데 봐봐, 무릎이 무릎이 조금 어깨 넓이보다는 좁게 있어야 돼. 어, 너무 붙이면 안 돼. 자, 이 상태로 호흡하고 차고 후. 하나, 둘, 후. 무릎이 점점 모아져. 효린아, 무릎을 원래대로 원래 위치대로 해서 그대로 올려야 되는데 이 무릎이 너무 모아져. 모아지면 안 돼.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올리는 거야. 자, 하나. 모아지면 안 돼. 둘. 아, 효린이가 하체 힘이 없어. 그러니까 얘가 대퇴 이두로만 딱 써야 되는데 온몸을 쓰니까 이게 어. 괜찮아. 근데 효린아 해야 돼. 이게 해야 돼. 자꾸 무릎을 붙이려고 하지 말고 무릎을 유지하면서 끌어올리려고 노력해야 돼. 그래야지 힘이 길러져. 아, 아, 이걸 설명 안 해줬네. 효린아 나와봐. 나와봐. 음. 아, 이게 약간 땡스님들 이 기계에 오류가 있어요. 이 레그 컬은. 그래서 그걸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발목이 발목이 여기서 맞잖아? 발목이 여기서 맞으면 올라올 때 발목이 안 맞아. 무슨 얘기인지 알지? 발목이 여기서 누웠을 때 내가 발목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올렸을 때 발목이 안 맞아. 어, 그래서 이 발목 위치는 오히려 여기서는 발목 위에 이 발목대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올릴 때 발목 위치에 와요. 이 올릴 때. 그래서 요거는 약간 어색하시더라도 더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시려면 여기서는 발목보다 조금 높게 올라온다. 발목이 받침대가 대신 올릴 때 발목이 맞으면 돼. 어. 복근 운동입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매트에서 하는 복근 운동을 했었잖아요. 크런치를. 근데 그 헬스클럽 여건상, 스포츠센터 여건상 막 남자들이 많은데 <laughs> 매트 깔아놓고 복근 운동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헬스클럽 스포츠센터를 갔더니 너무 회원님들이 많다. 복근 운동 어떻게 하지? 보시면 이렇게 복근 운동하는 시트가 있어요. 보셨죠 이건?
다 이건 아시죠? 네. 어, 이런 시트에서 운동을 하시면 남 눈치 안 보고 복근 운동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보면 이게 높이 조절을 하게 돼 있어요. 높이 조절을. 이렇게. 그럼 이제 강도가 올라갈수록 어려워지겠죠. 그죠? 대신 여러분들은 헬린이니까 이렇게 평평하게 플랫하게 복근 운동을 하겠습니다. 첫 장비를 봤을 때 어떻게 하시라고? 천천히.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먼저 관망하세요. 자, 이렇게 보고 관망해. 이거는 아, 복근 운동인데 아, 여기다가 발목을 끼는 거구나. 아, 여기에 무릎을 대는 거구나. 그리고 가서 앉으시면 됩니다. 일단 막 이렇게 막 이랬다가 막 이랬다가 막 이렇게 하지 마세요. 관망을 했더니 여기다가 발목을 끼는 거네. 여기다 이렇게 대는 거네. 자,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근데 모든 복근 운동을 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근데 나는 이 운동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처음에. 왜 추천하지 않냐면 약간 이 반동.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반동하기 때문에 어, 순전히 복근의 힘으로만 하는 운동도 아니고 허리가 안 좋은 분들은 허리에 무리가 가요. 그래서 이 복근 시트에서도 크런치 할 겁니다. 누운 상태에서 괜찮으신 분들은 팔짱을 끼시고 고개를 들어주고 살짝. 근데 완전히 눕지 않을 거예요. 크런치 살짝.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호흡은 똑같아요. 후. 후. 이 정도만. 완전히 밀착 딱 하고 한 상태에서 고개는 살짝 들고 자, 크런치로 호흡 들이마시고 후. 그렇지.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떨린다고 창피하지 마세요. 이게 떨리는 게 맞는 거야. 떨린다고 창피하지 마세요. 하다 보면 이 떨림이 점점 덜해지면서 그게 운동이 되는 거예요. 중심을 딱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몸이 떨리는 건 뭔가가 이제 중심을 잡으려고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막 운동하는데 나는 왜 떨리지? 창피하지 마세요. 다 떨려요. 다 떨려. 시작하세요. 후. 하나, 둘, 후. 아, 좋아요. 자세 아주 좋아. 퍼펙트. 오케이. 목에 부담이 간다 싶으면 그렇지. 목 붙잡고 하시면 돼요. 그렇지. 요까지만 합니다. 요까지만. 이십 개 삼 세트. 한 달, 두 달, 세 달만 꾸준히 하면 올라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내가 못 올라온다고 해서 안 하면 안 돼. 하면 됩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이면 돼요, 여러분들. 하면 됩니다.
선배님, 그럼 전 약간 걱정되는 게 하체 운동할 때 뭔가 그 앞근육, 뒷근육 이걸 하면은 좀 다리가 울퉁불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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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굵어진다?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약간 조금 네.
어, 걱정이야? 음. 이거는 제가 장담합니다. 어, 만약에 우리 여성 땡스님들 중에 내가 하체 운동을 했더니 하체가 울퉁불퉁 굵어지고 근육이 생긴다, 이런 분들은 태릉 선수촌에 들어가시면 돼요. 왜냐면 그 수인이 같은 고민들을 많이 하시더라고, 우리 여성분들이. 근데 근본적으로 여성분들은 근육을 만드는, 근육이 생성되는 그 테스토스테론, 테스트, 테스트, <laughs> 자막 부탁해요. 그 남성 호르몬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근력 운동을 하면 몸은 탄탄해지고 지방은 빠지고 그래서 탄력 있는 몸이 되지, 이렇게 울퉁불퉁한 몸이 되는 경우는 정말 유전적인 타고난 분들 몇 분 이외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근데 음.
살도 빠지는.
어, 그럼 무조건 지방이 연소되죠. 그래서 내가 우리 땡스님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유산소를 통해서도 지방을 제거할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효과적인 건 웨이트와 유산소를 병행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어. 너무 유산소에만 집착하면 그나마 없던 근육도 빠집니다. 그나마 없던 근력도 빠져요. 그래서 특히 우리 여성분들, 나이 드시는 우리 땡스님들 계시면 유산소뿐만이 아니라 근력 운동을 꼭 함께 해주셔야 돼요.
그럼 저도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저같이 하- 하체 운동을 잘 안 하는 사람도 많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해야 되기도 하니까 꼭 하나만 꾸준히 해야 된다고 할, 해야 된다면 어떤 거를 하면 좋을지.
음, 나는 프레스.
프레스요?
음, 우리가 이제 우리가 어, 헬린이 땡스님들을 위한 헬스 초보 탈출기 사 회 찍기로 했잖아요. 이제 사 회 때 우리가 웨이트, 헬스의 꽃이자 어떻게 보면 가장 위험한, 가장 조심스러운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를 배울 거예요. 근데 아, 저 같은 경우도 스쿼트를 못합니다. 저는 무릎 수술을 했고 아마 내가 알기로 효린이도 스쿼트는 안 될 거야. 그래서 스쿼트 운동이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한테 저는 추천은, 저는 그래서 레그 프레스만 해요. 레그 프레스는 허리에 무리도 없고 무릎에 무리도 안 가고, 그래서 가장 어떻게 보면 효과적인 하체 운동은 스쿼트인데, 스쿼트가 만약에 여의치가 않으시면 레그 프레스. 효린 양은 일반 세끼는 잘 드세요? 저지방 고단백으로?
어, 저는 식단 관리할 때는 거의 단백질 위주로 먹어요.
음, 평상시에.
평상시에 탄수화물 중독자라서 제가.
사실 저는 보충제는 특별한 분들, 너무 말라서 근육량이 많이 필요한 분들이라든지 내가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더 효과가 좋아야 되는 분들, 좀 전문적으로 운동하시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보충제 효과가 있어요. 근데 그게 이름이 보충제잖아요. 크지 않아. 보충제를 드시는 분과 안 드시는 분을 비교한 게 있어. 과학적으로. 그랬더니 보충제를 드신 분들이 조금 나아. 그래서 일반 식사를 조절을 좀 하셔야 돼요. 탄수화물을 좋아하시더라도 탄수화물과 곁들여서 야채도 좀 먹고 단백질도 좀 먹고 그렇게 드시면 보충제 안 마셔도 돼요. 전혀 상관없어요. 근데 좋은 고민은 한 거예요. 음, 일단은 효린 양은 지금 먹는 거에서 운동만 꾸준히 하면 될 것 같아요.